안녕하세요, 셀진남입니다. 여러분, 매매할 때마다 빠져나가는 수수료 선물 거래에서는 이게 더 크게 다가옵니다. 특히 시장가 거래 위주로 하는 분들 생각보다 훨씬 많이 내고 계세요. 브이아이피가 아니면 수수료 할인은 사실상 그림의 떡입니다. 대부분의 트레이더는 거래량이 부족해서 브이아이피 등급에 도달하지 못하죠. 결국 똑같은 조건에서 거래소와 파트너만 이득을 챙기고 개미 트레이더는 본인 계좌에서 꾸준히 돈이 빠져나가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셀퍼럴을 이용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브이아이피 등급이 아니어도 수수료 일부가 payback으로 돌아오죠. 트레이딩할 때마다 자동으로 환급되니까 누적되면 수백, 수천 달러를 아낄 수 있습니다. 결국 불편한 진실은 수수료 구조 자체가 개미에게 불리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셀퍼럴을 챙기는 순간 그 불리함은 곧 기회로 바뀝니다. 선물 거래하신다면 반드시 셀퍼럴을 활용하세요. 그럼 수수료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셀퍼럴에 대해 소개하고 있으며 그중 독보적인 플랫폼인 테더포유를 소개하려 합니다. 먼저 지금 채널 더보기에 있는 셀퍼럴 환급 신청 링크를 클릭해서 지금부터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환급을 받으세요. 거래 수수료를 환급받는 것이 이기기 위한 매매 전략 중 가장 첫 번째 단계입니다. 채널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수 있는데요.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꼭 확인해주세요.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통해 가입하면 최대 일 비티씨 추첨 이벤트에 자동으로 응모할 수 있어요. 테더포유에 가입했으면 지원 거래소에서 테더포유와 제휴된 거래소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okx, 빙엑스 등 여러 해외 거래소들과 공식 협약을 맺은 테더포유는 그 어떤 인플루언서, 타사 플랫폼보다 더 많은 혜택을 트레이더들에게 제공합니다. 테더포유는 바이낸스 사십 퍼센트, 바이비트 사십오 퍼센트, 비트겟 오십오 퍼센트, okx 오십오 퍼센트, 빙엑스 육십 퍼센트, MEXC 오십 퍼센트를 제공하고 있고 다른 거래소들도 있으니 한번 둘러보세요. 테더포유 제휴 거래소 리스트에서 자신이 이용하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를 통해 거래소에 가입하고 테더포유 마이페이지에서 거래소 추가를 누른 뒤 테더포유 레퍼럴 링크로 가입된 거래소의 유아이디를 연동해주시면 됩니다. 거래소에 가입할 때 꼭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가 맞는지 확인하셔야 테더포유에서 payback 신청이 가능하니 이 점 꼭 주의해주세요. 환급은 실시간으로 가능하고 테더포유에서 진행하는 거래소 이벤트, 미션들도 참가해서 꼭 테더포유에서 혜택 받으세요. 최근 테더포유와 같은 거래 수수료 환급 플랫폼들이 많이 생겼는데 다른 플랫폼보다 오래되고 환급 혜택도 많은 테더포유가 정말 최고예요. 지금까지 셀진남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